차 드세요. 차. 예. 차를 좀, 예.
오늘 안 그래도 이제 뭐 며칠 이제 주말에 올 때마다 애들하고 축구를 하고 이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축구 저게 이제 세 사람 네 사람이 한 팀이 짜가지고 이랬는데 결국 이게 지금 어른들하고 애들하고 같이 어울려고 해도 이게 지금 혼자서 되는 일이 아니고 이 협력이 되고 하는 걸 보면서 이 세상도 결국은 이렇게 모두가 이게 공존해 간다는 걸 제가 한번 다시 생각을 해봤어요.
예. 네, 아주 좋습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한 오늘 아이들이 그래서 법문을 해주시면.
예. 예, 고맙습니다. 오늘 저기 <clears throat> 법광거사님 내가 가만히 보니까 저도 가끔 훔쳐보거든요. 공차는 걸 몰래 몰래. 아유, 근데 법광거사님 선수예요. 축구 선수.
아유, 엄청 잘 차더라고요.
아마 학교 다닐 때 선수 했을 거예요. 잘 그냥 안 드러나서 그렇지 굉장히 잘하세요. 이제 <clears throat> 저는 출가를 하면 스님들이 대중화합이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대중 반드시 화합하라, 화합하라 그러죠. 근데 이제 그걸 이제 잘못 쓰는 경우도 많죠. 그 대중이 화합해야 된다 그러면서 대중이 전체가 다수결로 소를 잡아먹기 시작하면 잡아먹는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따가 이제 갖다 붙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게 지혜롭지 못하게 이제 어른이 써먹으면 이제 밑에 사람도 엉뚱한 곳으로 가는 거죠. 진리에 입각해서 화합해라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진리에 입각한 화합은 필요하지만 진리에 맞지 않는 화합은 절대 안 된다 이리 말해야 되는데 대중화합을 위해서는 무조건 다 따라야 된다는 다수결 원칙이래가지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불법 망하게 하는 경우만 지금도 그런 데가 있죠, 더러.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우리는 떨어져 있는 존재가 아니죠. 전혀 단 한 사람도 각계로 떨어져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이제 몸이 한 몸이라고 말할 때는 허공의 몸은 한 몸이에요. 전체가 지금 싹 다. 그렇죠? 지금 우리가 이거 보면은 허공신, 자기가 허공신을 깨달으면은 전 존재가 한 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몸이 여러 종류죠. 우리 몸이. 근데 가장 낮은 차원의 몸이 지금 각자 자기라고 하는 거야. 이게 이제 가장 개인적인 차원의 자기예요. 근데 이 차원의 몸만 있는 것이 아니고, 가령 쉽게 말하면 이 도화지에다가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림 그리면 어때 정물하고 이런 걸 하나 그렸다. 그럼 우리 눈에는 이 컵만 보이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바탕이 있는 거예요. 바탕. 바탕은 이 컵 속에도 있죠. 컵을 딱 도화지에다 그리면 이 컵 뒷면에는 바탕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컵 속에 완전하게 바탕의 몸이 존재하는 거죠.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가 공부를 해서 명상 속에나 참선 속에 깊이 들어가면은 자기 자신의 허공의 몸을 깨달을 때가 있어요. 허공의 몸. 그러니까 이제 가장 우리가 둔탁한 몸, 그건 바로 물질적인 몸이죠. 물질적인 몸. 이거는 구분이 잘 되고 개화적인 의지 강한 몸. 그 다음에 이제 몸이 어떤 몸이냐면은 물.
이제 허공신이 아니라 물의 몸, 물이 몸뚱아리는 8, 90%가 수분으로 돼 있죠. 그러면 결국은 우리는 몸이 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물로, 예. 그 다음에 화, 온기, 화기운, 온기운이 36도의 온기가 항상 있어요. 그 100% 온기예요. 그러면 온기의 몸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몸뚱아리라고 하는 게 내가 지금 미혹하고 착각해서 나는 이 몸이 내다 이렇게 하고 자기 몸뚱아리 보이는 물질이 몸뚱아리만 자기라고 하고 이게 애착을 가진데 그렇지 않아요. 수많은 몸이 같이 공존하는 거예요. 자기가. 근데 자기 의식이 가장 낮은 차원에서 높게 올라가지는 못하니까 내 자신이 허공신이라고 한 것도 모른다는 거예요. 그 허공신만 깨달아도 우주 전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해가 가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명상하려고 참선하고 자기가 누군지를 자꾸 살펴보는 거예요. 자기가 누군지 자꾸 살펴보고 살펴보면 볼수록 이제 화합이 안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내 몸이기 때문에. 상대편하고 싸움할 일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내 몸인데 손가락이 아프면은 이 손가락을 놔주려고 따듬고 씻고 약 바르고 치료하지 이거 잘라내지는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호를 한다는 거예요. 서로가 서로를. 그래서 진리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사랑과 자비는 더욱 충만해지고, 예. 남이 바로 내다. 그럼 둘이 아닌 이해를 자꾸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리를 깨달아 나갈수록 세상은 평화로워지고 좋아지고, 개화의식이 강하고 자의식이 강하고 자기 독단적으로 애구가 강한 사람은 세상을 파괴하고 자꾸 전쟁을 일으키고 자기만 잘나려고 그러죠. 문제가 발생해서. 그래서 참선이나 명상을 해야 세상이 좋아진다는 거예요. 원리가. 그것만 깨달아도 허공의 몸이 나라고, 아, 허공신이 나다, 내가 허공신이네, 이런 사유를 찰나라도 한 사람 같으면은 이 대중이라는 것이 자기 몸과 다르지 않다고 이해를 하게 되죠. 그리고 또 현재 이 상태도 마찬가지예요. 이 상태도 완벽하게 지금 우리는 허공의 그게 뭐 식신도 마찬가지죠. 허공신, 공신, 뭐 이런 것이 지금 그대로 우리가 허공신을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하고 있는데 그걸 자각을 못하죠. 왜냐하면 너무나 이 4대원에 붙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 눈으로 이렇게 볼 때, 공간을 볼 때, 공간이 완벽하게 자기 몸이기 때문에 지금 완벽하게 다 내 눈 안에 쏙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이게 허공의 몸이. 이해가 잘 안 갈지 모르지만 공부해보시면 조금 해보면 알아요. 그 원리를. 이게 이제 그 화합이라는 거야. 내가 온 존재와 떨어지지 않고 완벽하게, 요새 이런 말 하죠. 유기적으로 이루어져 있다. 요짝에서 뭐 나비가 날개를 치면 뭐 미국에 태풍이 일어난다. 좀 아프리카에서 나비가 날개 치면 미국에 태풍이 일어난다. 그러죠. 그래서 유기적으로 존재한다. 그러죠. 유기적이라기보다는 한 몸이에요. 한 몸. 전 존재가 한 몸이에요. 아니에요. 내 몸이라는 게 다. 이렇게 이제 사유를 해보면은 화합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그 화합하는 근본적인 자리로 우리가 조금이라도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공차고 서로 막 어울려서 축구하고 이러면 다 기분이 좋고 막 그게 한 몸이 되는 게 한 마음이 되고 뭔지 모르게 한 마음이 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거는 한 몸이 같이 어우르니까 유기적으로. 예.
그래서 대중이 같이 화합해서 뭔가 하면 정말로 재밌고 신나죠. 특히 이제 진리적인 측면에서 함께 수행하고 함께 공부하는 사람들이 내면 깊숙이 서로 화합하면은 그 기쁨은 말로 못하죠. 환희심은. 뭐 공을 안 차도 그냥 가만히 앉아서 함께 해도 기분이 좋은 거예요. 한 몸의 느낌을 가지니까. 하나의 느낌을 가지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 결국은 하나로 돌아가야 된다. 근원으로. 하나. 하나님 이렇게 표현해도 좋아요. 불교에서는 불이라고 그러죠. 불이. 불이 둘이 아닌 경지. 하나가 되도록. 하나가 되면은 모든 문제 해결 다 나죠. 그렇게 이제 화합하기 위해서 이제 그 앞으로 축구 주장을 하세요. 감독.
아, 주장해야겠습니다.
네, 이제 뭔가 이제 축구장이 없으면 어디 운동장 빌려서라도 다 공차할 수 있고 남자분 여자분 할 것 없이 서로 뭐 팀을 두 팀을 만들겠다. 네. 아, 좋아요. 정말 좋죠, 그죠? 공차니까. 예. 그래도 화합하는 하나 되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서로 하나 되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미치는 거죠. 야구 구경이나 축구 경기나 이런 거 할 때 관중이나 직접 한 선수나 한 마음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걸 느낀다는 거예요. 이 진리 공부가 딴 게 아니고 하나가 되는 걸 체득하는 거거든요. 둘이 아닌 하나가 되는 걸 체득하기 때문에 뭐 환희심이 나고 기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막 공차고 막 야구 같은 거 할 때 막 그냥 막 미치죠, 그게. 근데 본인들은 잘 모르지만 이제 부처님 공부를 진리 공부를 해본 사람은 하나 되기 위해서 그렇게 모든 사람이 그 근원으로 돌아가고자 그런 마음이 갑자기 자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좋은 거죠, 실제로. 예. 예. 축구 자체가 좋은 게 아니고 근원으로 돌아가고자 이 하는 마음이 서로 어울려서 예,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 우리는 반드시 진리의 세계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예, 근원으로. 부모 미생경 본래 면목. 태어나기, 부모한테 입문받기 이전에 나, 근원적인 고향으로 돌아가야 모든 고통과 괴로움이 끝나고 행복과 자유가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거 가르쳐 주려고 끝도 없이 방편을 쓰는 거예요. 일일기도문 내용도 마찬가지고. 완벽하게 지금 하나 되기 위한 내용들이에요. 일일기도문도 마찬가지고. 삼보에 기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삼보에 기하는 것이 이제 부처님이 뭐며, 부처님이 가르치면 뭐며 모르니까 처음에는 삼보에 기하고 또 절하고 이러라 그러지만 나중에 제대로 자기가 알면은 법신, 보신, 화신 그렇죠. 지금 위에 부처님이 가운데 계신 분이 법신이고, 그 다음에 우측에 위에 계신 분이 화신이고, 좌측에 위에 계신 분이 보신이죠. 법신, 보신, 화신, 삼신을 완벽하게 자기 자성에 갖추고 있다는 거예요. 완전하게. 이걸 알 때까지 기심 놓지 말고 시인대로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모든 걸 다 갖추면 밑에 이제 관세음보살님, 지장보살님, 보현보살님, 문수보살님의 모든 그 성능을, 능력을 다 내가 다 발휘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지금 7불이 있는데 7분의 부처님의 능력이 자기한테 다 있는 거예요. 이걸 드러내고 이걸 깨치기 위해서 이제 방편을 써서 부처님이 가르치죠. 자기한테 다 있는 거예요. 자기한테. 그 능력을 사양시키지 말고 배우시라는 거죠.
답이 됐습니까?
예, 너무 아닙니다.
<laughs> 너무 답이 엉뚱한 데로 간 것 같은데 괜찮아요.
예, 예.
그 공차는 게 그리 좋아요. 예. 다음으로 네.
땀이 다 젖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법광거사님은 실제로 살아있는 법문을 하신 거고, 저는 공차면서 저는 만날 입만 갖고 이런 <laughs> 그런 입장입니다 지금. 예. 법장거사님 질문 안 하시죠?
네.
<laughs> 좀 이따.
없습니다. 예.
예, 할 말 있으십니까? 공양 지어주신다고 수고 많습니다.
저희가 그러니까요.
예.
저희가 처음에 진짜 반찬 한 가지 이렇게 한번 해보겠다고 한 것이 지금 한 이렇게 두 달 넘게 하면서 제가 배우는 것 같고 보살님들의 숨은 그런 것도 많이 발견하고 아주 분위기도 좋고 여러 가지 이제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계속 신심이 더 이렇게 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저희가.
예. 네. 좋죠. 예. 예. 너무 좋죠.
예.
좋은 일 하니까.
예.
예, 좋은 음식 갖고 좋게 여러 사람들 공양을 베푸니까 기분 좋고 또 받는 사람도 좋고, 그래서 이제 처음도 좋고 중간도 좋고 나중도 좋고, 예, 공덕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다 예, 예. 예. 예, 예.
예, 주는 사람도 기분 좋고 받는 사람도 기분 좋고, 예, 전체가 다 좋고, 부처님 가르침이 진리가 그래요.
예.
진리가 다 좋은 거예요. 다.
예.
예, 다 좋으면은 끝도 없이 의식이 고양돼서 이제 함께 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한 가족이 되는 거죠. 한 가족.
예. 진짜 일체가 되는 것 같은.
예. 예. 예, 그 베푸는 게 그래서 그 보시가 좋다는 거죠.
예.
그래서 육바라밀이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6가지 바라밀 중에서 깨달음 지혜를 얻어서 도를 깨쳐 성불하는데 그 가르침이 육바라밀이거든요. 그 피안의 언덕으로 넘어가서 해탈하는 가르침.
예.
근데 그 중에서 보시바라밀, 지금 베푸는 거. 내가 올바르게 바르게 정말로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뭔가 베푸는 마음을 가지면은 그게 나머지 오바라밀이 다 포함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베푸는 마음, 남을 이해하는 마음, 상대편 입장에서 생각하고 마음 내는 이 마음만 갖고 가면은 성불한다 그러죠. 왜냐하면 하나 되기 위해서 그런 마음을 내니까.
예.
예, 보시 바라밀이 그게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함께 이렇게 예, 베푸는 마음 갖고 살면은 금방 아마 의식이 많이 높아질 겁니다. 또 질문, 예.
스님, 공양간에서 공양 짓는 분들 복을 제일 많이 받으시네요.
예. 그렇죠. 예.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아, 자리가 그 쉽게 안 바꿔줄 텐데요.
조심해야 돼. 벽을 많이 지으셨.
예. 이제
아니, 한 몸이시니까 걱정 안 해도.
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laughs> 예, 도원행 부사님 말씀 잘해 주셨네. 예. 이제 한 마음이니까 마음을 잘 내주셔서 그 정성들여 지어주시는 것 이제 드시는 분도 기분이 좋죠. 예, 참 기분이 좋아요. 예. 그리고 이제 식당에서 음식 만들어서 파시는 분들이 예, 어떤 분은 장사가 잘 되고 어떤 장사가 안 되고 먹는 사람이 몰라도 그 정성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조금 이렇게 우리가 깨어있는 의식 갖고 있으면 그렇죠. 그런 마음을 보고 또 가고 가고, 예, 좋아하고 그런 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우리나라 불교 절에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예, 신심 있는 사람들이 공양주 살면은 도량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이 의식이 높아지고 좋아진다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지금 좀 어렵죠. 많이 어려워요. 왜냐면 공양주 하실 분들이 절에 큰 절이 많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월급을 주고 이렇게 막 억지로 데리고 있고 하니까 이제 좀 이해타산적으로 나오고 어려운 주에 가르쳐. 공찬다고 힘들었죠.
아니 근데 뭐 저희가 더 재밌어.
입술까지 터진 것.
<laughs> 아니 저희가 더 재밌어 하는 것 같아서.
졌어요. 네, 실제로 제가 그랬어요.
예,
우리 정우하고 연서하고 이래 다 아들이 공을 차고 같이 할 때 이제 우리 어른들이 동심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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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동심 돌아서 애들 덕분에 그냥 기분이 좋고 마냥, 왜냐면 아이들이 없었으면 어떻게 그 공을 차면서 웃고 떠들겠어요.
예,
예, 정말로. 그래서 순수한 상태로. 그리고 이제 성경책에 그 말 있죠.
예,
어린아이 같이 순수하지 못하면 하늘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 세상에 엄마 뱃속에서 딱 나오면은 이 세상에 추방이 돼야 되는 거예요. 아, 예, 혼란의 세계 속에 어쩔 수 없이 그 속에 살아야 돼요. 살다가 다시 회복을 해야 되는 거죠. 예, 부활해야 되는 거예요. 부활, 새롭게. 그 순수하게 어린 동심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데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빠지고 <laughs> 은근히 나도 공 차고 싶더라고요. 내까지 공 차면 많이 끝나는 거지. 법회는 끝나는 거예요, 진짜. <laughs> 그래서 많이 참는 거예요, 지금. 예, 동심으로 어린 아이와 같은 순수한 걸 회복해야 된다. 근데 어린아이와 같은 그랬죠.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성을 회복해야지. 어린아이가 되라 안 하거든요. 어린아이가 되라 이 말은 아니에요. 어린아이들은 다시 사회에서 씻기고 달리고 하면서 이 사바세계가 고통과 괴로움의 세계고 허망한 세계라 하는 이런 부분들을 인식도 해가면서 또 뼈저리게 겪어가면서 그래 풍요로운 의식을 갖고 다시 내 근원으로 회복해하고 순수성을 되찾았을 때 그 순수성이 이제 진짜 순수성이죠. 어린아이들은 어차피 이 세상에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살아서 삶을 느껴보고 살아보고 그래서 졸업을 해야 되는 거죠. 순수성을 유지할 수는 없는 거예요. 반드시 한번 갔다가 와야 돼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 추방됐다 그러죠. 선악과 열매 따먹고 에덴 동산에 추방됐다. 다시 회복을 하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힌 것으로 인해서 다시 회복해야 된다 그러죠. 예, 다시 죽으라는 거예요. 다시 자기의 거짓된 에고 장난에 놀아나지 말고 그걸 죽여라. 그걸 십자가에 못을 박아야 그때 새롭게 부활한다 그러죠. 예, 순수성을 회복하라. 그런 얘기죠.
뭐 그냥 끼 맞춰도 이해가 갑니까? <laughs> 나는 그냥 끼 맞춰요, 그냥 이리저리. <laughs> 근데 이제 법문한다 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자리거든요, 실제로. 너무 어렵죠. 그래서 이제 제가 강원에 다닐 때 이제 조계종 이제 출가해서 부족계 받으려면은 4년 강원을 다녀서 졸업을 해야 이제 계를 받고 하는데, 이제 강원 강사 스님이 강의를 할 때 보면 다 이렇게 그 전날 다 이렇게 적어가지고 이제 그게 해가지고 신경을 엄청 쓰죠. 왜냐면 나중에 강의 잘못했다고 하면 큰일 나니까. 굉장히 신경 써 토 하나도 안 틀리게 하고 강의를 준비하죠. 근데 이제 저는 도저히 성질이 그리 못 돼요. 오늘 차라리 없으면 말지. <laughs> 그럼 나오면 이제 이 법문할 거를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살살 주시는 <laughs> 그 질문에 답만 하면 되니까. 아니, 질문하는 거 답은 얼마든지 해줄 수 있는데 내가 이렇게 이제 보고 내 식으로 말하기는 싫은 거예요. 이제 어느 분이 원하면은 그게 원하는 것 따라서 말은 얼마든지 해드릴 수가 있는데, 내 에고로 강조를 해서 말하고 싶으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준비를 안 하죠. 준비를 안 해요. 안 하고 이제 간절하게 물어주시면은 너무너무 저도 기분 좋죠. 간절하게 물어주시면 정말로 해주고 싶은 말이 많죠. 근데 이제 묻고 싶은 마음도 없고 듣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 내 혼자 하려고 하면 너무 그거는 힘들고 하고 싶은 마음이 없죠. 그래서 이제 신심 있는 분이 자꾸 와가지고 자꾸 해주면 너무 말하기가 좋아요.
스님, 아침에
예. <laughs> 법장교사님, 예, 좋아요. 예.
법문 하신 그 중에서 이제 그걸 이제 우리 법강교사님하고 법등스님 저한테 듣고 싶다고 아침 법문을 저한테다가 해달라고 그랬거든요.
예. 네. 예, 예.
근데 제가 핵심을 말씀드렸었어요.
네네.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큰 스님 만나서 만나 뵙고 삼배 드리고 눈 맞추고 법문 듣는 자체만 해도 업이 없어진다.
예.
그에 대한 확실한 답을 갖다가 제가 해드렸거든요.
예.
스님 드리는 그대로요.
예.
근데 그 답을 스님 다시 법강교사님하고 법등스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까 다 했어요. 법문 다 한 거예요. 이제 물 드는 거예요. 물 드는 거. 물 든다는 거예요. 물 든다는 거예요. 내가 마음을 내고 함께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사이클이 맞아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그냥 함께 그냥 공짜로 가는 거예요. 공짜로. 공짜로 가는 거예요. 공짜로. 믿음 갖고, 예, 믿음 갖고 내가 받아들이고 순수하게 함께 하겠다는 마음 갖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배우지 않고 그냥 얻어가는 거예요. 예, 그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믿음, 부처님 믿음 일으키라 그래요. 믿는 마음 갖고 따라오면 자기 의식이 자꾸 그냥 변해요. 변해서 함께 갈 수 있는 거예요. 예. 큰 믿음 내라 그러죠. 예. 얻는 것이 많다는 거예요, 그게. 예. 자기도 모르게.
물들기가 쉽자 그러잖아요. 예, 악도 마찬가지. 악. 예, 나쁜 친구 사이 가지고 자기는 굉장히 착하고 순수한데 어느 날 나쁜 친구 사이 가지고 학교 다닐 때 조금 지나면 자기도 모르게 물들어가는 거예요. 걷잡을 수 없이 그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진리를 좋아하고 진리와 함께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 갖고 함께 하면은 금방 계속 갈 수 있죠. 그래서 자꾸 자꾸 함께 하려고 하는 마음 많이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예. 자꾸 참석하고 <laughs> 같이 어울리고 그러면 뭔가 동화돼서 변화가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자꾸 자기도 의식이 떨어지죠. 마음은 안 그런데 떨어지는 거예요. 자꾸 될 수 있으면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없어서 멀리서 못 오신 분은 동영상을 꼭 보시라 그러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화엄의 도리거든요. 사사무애, 뭐, 이법계, 사법계, 뭐, 사사법계 그러잖아요. 이무애, 사무애, 사사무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화엄경 도를 보면은 똑같이 혜택을 보는 거죠. 근데 방송국에서 이제 영화 상영하면은 텔레비만 켜면 전국이 다 똑같이 보잖아요. 그와 같이 진리에 대한 간절한 마음 가지고 가까이는 못 오더라도 이제 먼 데서라도 동영상이라도 보시면은 이제 우리 함께하는 체취를 같이 느끼고 공부를 해나갈 수 있죠. 그래서 꾸준히 하시라고 했습니다. 아까 본문이 다 예, 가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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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가시죠. 그래서 이제 이런 말 합니다. 이 큰 신심을 갖고 보시를 행하는 단을과 선지식은 같이 깨닫는다. 이런 얘기죠. 예, 같이. 왜냐하면 배우지를 못하고 나는 오로지 보시를 행해서 수행자를 도와서 성불 하도록 난 하겠다. 그런 원력을 세워가지고 끊임없이 그 뒷바라지를 해주면은, 뒷바라지 해주는 단을님은 공부는 안 했지만은 그 믿음 때문에 계속 끝없이 그 유대관계를 가지고 그와 동참하기 때문에 사이클이 맞아떨어져서 같이 깨닫는 거예요. 예, 함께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 그런 얘기 해줘. 부처님 끈을 절대 놓지 마라. 그 삼보에 기하는 마음 절대 놓지 마라. 그죠. 그 놓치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 놓치면 안 돼요. 어떤 일이 있더라도. 예, 그래 가면 되죠. 정은아.
네?
공창이 좀 피곤하나? 괜찮나?
아니요.
재미나지?
네.
그래, 재미나. 어?
또 하고 싶.
너무 완전히 빠지는 것 같은데. 또 하고 싶지? 맞추고, 얼른 맞추고 가서 또 한 번 더 찰래? 그래. 예, 그래요. 질문 한 번 더 받, 예.
아, 질문은 아니고 오늘 처음 오신 분도 있는데 스님께서 다 같이 삼귀
예. 예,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네.
예, 이제, 하여튼 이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도원영 보살님 말씀 잘하셨어요.
예, 저기 한 1분밖에 안 걸려. 전화. 예, 빨리 막 할게. 2분. 예, 그 저기 <clears throat> 예, 삼보에 기하는 삼귀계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이 공부를 하시려면. 이 계를 받고 그때부터 이제 제대로 입문하는 거예요. 삼귀계를 받지 않으면 불교 입문을 못 하죠. 여기 한 분이라도 처음 오신 분은 함께 우리가 간절한 마음 내서 단 한순간이라도 한 마음이 돼서 부처님께 기하는 그런 마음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합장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크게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께 기합니다.
부처님께 기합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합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부처님 가르침을 전하는 선지식 스승님과 승가에 기합니다.
선지식 스승님과 승가에 기합니다. 거룩하고 위대하신
거룩하고 위대하신
부처님 가르침 따라
부처님 가르침 따라 대자비로
대자비로 중생을 이익되게 하겠습니다.
중생을 이익되게 하겠습니다.
옴 아훔.
옴 아훔.
예, 가장 성스럽고 거룩한 우리 서약을 했습니다. 예, 받아 지녀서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정우 공사를 가야지. 고맙습니다.
스님 감사합니다.
가실 때 저 참, 한마디 좀 말씀드릴 게 있네요. 저 떡국가리를 저 유기농 백미로 떡국가리를 뽑았습니다. 10kg 뽑았는데 저 좀 나눠드리고 갈 때 가져가시라고. 어? 되나? 저 쌀을 제공하신 분은 오늘 처음 동참하신 분, 우리 정원이, 예, 어제 아래 오시면서 유기농 백미를 10kg 가져오셨어요. 그래서 그걸 회향을 잘 해드리고자 요 계신 분들한테 다 조금이라도 전해드리고 싶어서 그걸 제가 떡국을 뽑았어요. 떡국까지. 그러면 그걸 드리기가 좋고 감사드립니다. 예, 예. 예. 그래서 회향 가져가시고.